나가고 있는 전북 왼쪽에 최태욱 밀고 들어갑니다.
아, 좋은 기회예요. 최태욱.
최태욱 다시 한번 슛! 골! 추가골 최태욱 이 대 영으로 선언하는 전북 현대 최태욱의 골입니다.
네, 전북의 힘. 아, 어떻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.
최태욱이 시즌 첫 골입니다.
네, 지금도 김성환 선수의 어떤 미드필드 중앙에서 실수 하나가 결국은 골까지 이어지는 모습.
그렇죠. 네.
그러나 그 볼을 뺏었을 때 공격에서 결정까지 지어줄 수 있는 전북의 힘.
네.
아, 올 시즌 확실히 달라, 달라졌네요. 그렇죠.
자,
글쎄요, 왠지 성남의 공격 형태는
자 루이스 거침없이 밀고 들어갑니다.
빠지죠? 또 빠졌어요.
다시 최태욱 골키퍼 일 최태욱의 슛! 골! 최태욱 팀의 세 번째 골, 본인의 두 번째 골, 삼 대 영.
아, 전북의 공...
놀랍습니다, 전북.
그렇습니다. 전북의 공격 선수들의 움직임이 아주 훌륭하고요.
네.
그리고 그 타이밍에 맞춰줄 수 있는 미드필더들의 역할.
그렇죠.
특히 루이스 선수 벌써 두 번째 아, 어시스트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.
최태욱은 두 골이고요.
그렇습니다.
최태욱. 최태욱 선수가 이천삼 년 구월 삼일에 당시에 뭐 부천과 안양의 경기 한 경기 두 골 기록이 있는데요. 자, 빠져나가는 이현승 밀어주고 최태욱 골!
최태욱!
해트릭! 올 시즌 해트릭을 기록하는 최태욱 사 대 영입니다.
야, 결국은 최태욱 선수 헤드트릭을 기록하네요.
사 대 영.
아, 지금은 이현승 선수의 완벽한 어시스트가 돋보이는 그런 아, 상황이었죠.
나 뭐 오늘 경기에 네 골, 올 시즌 한 경기에 한 팀이 네 골은 처음이에요.
그렇습니다.
사 대 영입니다.
아직까지는 처음 나오고 있는 아,
최태욱 해트릭.